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우리 사도신경 가운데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라는 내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공부하게 해주시고 오늘 사도신경 가운데서 성령을 믿사오며 그 다음 나오는 거룩한 공교회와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이 내용 함께 나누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시종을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이 교리 진리 잘 깨닫고 무장해서 예수 잘 믿게 해주시고 믿음생활, 교회생활 잘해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의 전도자로 쓰임받고 또 교회 일꾼으로 귀하게 세워지는 복된 계기가 되도록 성령님 시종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54문 우리 함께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136페이지 제54문 거룩한 공회에 관해 당신은 무엇을 믿습니까? 우리 신앙 고백 가운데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거룩한 공회에 관해 당신은 무엇을 믿습니까? 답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저는 하나님의 아들께서 태초부터 세상 끝날까지 온 인류 가운데서 영원한 생명을 받도록 택하신 교회를 참된 믿음으로 하나가 되도록 자신의 말씀과 성령으로 모으시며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저는 지금 이 교회에 살아있는 지체이며 앞으로도 영원히 그러할 것을 믿습니다. 거룩한 공교회, 거룩한 공회를 믿습니다. 오늘 교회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거룩한 공회에 관해 당신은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을 모시고 교회를 세우셨는데 나는 교회 산지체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이 어떤 내용인지 구체적으로 우리 함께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교회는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교회에 대해서 믿는 것을 말합니다.
교회는 믿음의 대상이 아니므로 교회를 믿는다고 하지 않고 교회에 대해서 무엇을 믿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교회에 대해서 무엇을 믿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사도신경에 믿음의 대상을 표시하는 인을 넣지 않고 그냥 믿는다는 공식으로 표기하였습니다. 라틴어로 보면 Credo, Sanctam Ecclesiam Catholicam 그런 용어로 신앙을 표기하였습니다. 요컨대 교회를 믿는다고 아니고 교회에 대해서 믿는 것을 말한다. 믿음의 대상을 표시하는 인을 넣지 않고 그냥 믿는다는 공식으로 표기했습니다. 교회가 뭐냐? 교회의 특성이 뭐냐? 교회는 그리스도의 한 교회, 그가 교회 머리시고 설립자이심으로 교회는 하나이다. 하나인 그리스도의 교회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교회 설립자로서 교회 머리가 되심으로 한 교회다. 많은 교회, 교파의 교회가 존재하고 지역별로 많은 지교회들이 있어도 그리스도의 교회로서는 하나이다. 그리스도가 교회 설립자이고 머리이심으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로 삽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의 교회, 한 교회다. 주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구주로 고백하는 교회는 다 그리스도의 한 교회입니다. 주 예수를 구주로 믿음 고백한 교회는 한 교회로만 있습니다. 세상 시작부터 마지막 날까지 교회는 한 교회입니다. 하나의 그리스도의 교회다. 나는 하나의 교회를 믿습니다. 그런 고백이 되겠습니다. 로마 교회 주장처럼 교황 아래 모든 교회가 속하기 때문에 하나의 교회가 된다. 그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구주로 고백하지 않으면 교황의 다스림 아래 있어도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닙니다. 또한 다음으로 두 번째, 교회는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졌으므로 거룩한 교회다. 나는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그 내용 안에는 나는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거룩한 교회를 믿습니다. 그런 내용이 됩니다. 교회는 죄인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져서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온갖 죄와 악이 가득하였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피로 씻으셔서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져서 교회가 된 후에 성령이 죄의 습관들을 벗겨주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거룩한 교회입니다. 성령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는, 성령은 믿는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는 죄의 욕망들을 억제하고 제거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거룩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교회는 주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구주로 고백하기 때문에 보편교회입니다. 교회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교회는 보편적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는 그런 고백이 되겠습니다. 교회는 역사의 시작부터 마지막 날까지 존속하여 세계 모든 족속들에게 흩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교회든지 주 예수를 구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함으로 보편교회입니다. 혼자 한 교회로 존재하는 교회는 없습니다. 다 우주적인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속함으로 교회가 되었으니 공교회에 속합니다. 로마 교회는 교황이 교회 머리이기 때문에 유일한 가톨릭 교회라고 주장합니다. 또 교회 시작부터 세상의 모든 지역에 다 흩어져서 존재하지만 교황의 지도를 받음으로 공교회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로마 가톨릭 교회 주장은 전적으로 성경과 배치됩니다. 그리스도만이 교회 머리이시고 교회 생명이십니다. 그러므로 보편적인 교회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으므로 공교회 곧 보편교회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류 종족 중에서 백성들을 뽑아서 자기의 교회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류 종족들이 다시 돌이켜 자기의 백성 삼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로 피 흘려서 인류의 죄값을 지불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교회는 세상에 있는 종족들 가운데서 믿는 사람들로 구성이 됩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를 구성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을 종족들 가운데서 뽑아서 그들로 믿음 고백하게 하시고 그들의 죄를 다 자기의 피로 씻으셔서 깨끗하게 하신 곧 거룩하게 만드셔서 교회를 구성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주를 믿으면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지체들로 연합시킴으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류 종족들 가운데서 사람들을 뽑으셔서 자기의 교회로 삼으셨습니다. 아담의 후손들로서 흩어진 모든 백성들은 다 그리스도의 교회에 속하도록 부름받고 택함을 받습니다. 택함 혹은 예정은 주 예수를 믿어 구원받도록 택하심을 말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선택되어 주 예수를 믿음과 상관없이 주권적인 역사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류 종족들 가운데서 뽑아서 교회로 삼으셨는데 흩어져 있는 그런 아담의 후손들을 그리스도의 교회에 속하도록 부름받고 택함 받았습니다. 즉 택함 혹은 예정은 주 예수를 믿어 구원받도록 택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종족이나 사회적 차별 없이 한 교회로 만들었습니다. 교회는 종족의 차별이 없고 민족의 차별이 없으며 지역적인 차별이 성립되지 않으며 계급에 의한 차별이 있을 수 없습니다. 모든 종족들을 모아 한 교회로 삼으심으로 교회는 사회적인 구분을 넘어서서 한 교회로 살아야 하고 한 교회가 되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역사의 시작부터 마지막 날까지 땅 위에 존속합니다. 지금은 말세 마지막 때가 되었으므로 배도라고 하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배도는 교회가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고 그의 구속 사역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 배도라고 하는 것이 보편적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교회가 존속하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의 교회는 땅 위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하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찬양과 경배로 그를 맞아 드리게 될 것입니다. 핍박이 심하고 교회가 거의 없어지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교회는 살아남아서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기는 교회는 아담과 하와 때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온 세상이 완전히 하나님을 떠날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그의 자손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처럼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리스도의 강생과 피 흘림으로 생겨났습니다. 그의 피로 씻음받은 백성들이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어 그리스도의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이 교회를 불러 모실 때, 교회를 세우실 때 복음 선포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교회를 모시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질 때, 교회로 모을 때 반드시 복음 선포가 있다. 복음 선포로 자기 백성을 모시는 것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본래 하나님이신데 범죄한 사람들을 죄와 죽음에서 구출하기 위해서 사람이 되시고 피 흘리셨으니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 용서받고 영생 얻는다는 것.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을 선포함으로, 그래서 복음 선포를 통해서 교회를 모시게 되었다. 이 복음의 내용 선포 없이는 어떤 사람도 주 예수께로 나올 수 없고 주 예수를 믿을 수도 없습니다. 그를 믿는다는 믿음의 고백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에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셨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교회를 세우셨다. 성령이 복음에 대한 적개심과 증오심을 내려놓게 하셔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고 변화시켜서 교회로 만드십니다. 복음 선포로 자기의 교회를 모신다. 그리스도께서. 복음이 선포되어도 성령의 역사 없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복음 선포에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반감과 적개심을 일으킵니다. 사람들이 복음이 창조주이시요 언약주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본능적으로 압니다. 언약을 파기한 조상들의 후손들은 다 적개심과 증오심으로 복음을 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역사하셔서 사람들의 마음에서 적개심과 반감과 증오심을 내려놓게 하십니다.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복음을 처음 들은 사람들의 마음에서 적개심과 증오심, 반감을 다 내려놓게 하고 그들을 새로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남 혹은 중생입니다. 성령이 거듭나게 하시고 중생하게 하시는 거죠. 이렇게 사람들을 변화시켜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스도이시다, 그렇게 믿고 그분의 사역을 자기를 위해서 이루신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 설립의 복음 선포가, 교회 설립의 복음 선포가 필수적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이루려면 반드시 복음의 내용을 확실하고 분명하게 제시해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사람들을 하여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이 교회를 지키십니다. 그리스도께서 피 흘림으로 교회를 사셨어요. 피로 사신 교회므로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사람입니까? 그래서 그리스도는 교회를 위해서 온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따라서 어떤 세력이라도 교회를 박멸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은 교회가 환난이나 시험을 당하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 그런 말이 아닙니다. 교회는 환난과 시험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교회로 시련을 이겨내게 하시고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십니다. 교회는 언제든지 시험과 환난을 당하지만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영광의 구원에 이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그의 구속 사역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구속 사역을 이루셔서 믿습니다. 이것이 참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 해서 교회가 하나가 됩니다. 이 믿음 안에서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성육신이심을 믿는 믿음에 있어서 교회는 하나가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이 진리를 부정하고 배척하면 이단이 되고 잘못된 교리를 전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참 믿음에서 일탈한 교회는 참 믿음을 갖는 교회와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백성들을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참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진 교회는 주 안에서 완전히 하나이다. 그래서 참 믿음을 붙드는 교회만이 영생에 이릅니다. 영생은 부활로 시작합니다. 부활과 영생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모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그의 구속 사역을 믿는 교회만이 영생에 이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지켜서 부활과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지켜 참 믿음으로 영생에 이르게 하십니다. 믿음의 삶의 마지막 지점은 부활과 영생입니다. 처음 반역죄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영원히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심으로 믿는 자들로 영생에 이르도록 하셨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는 교회를 지키시고 붙드신다. 참 믿음 가진 교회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으므로 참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는 그리스도의 생명에 연합되었으므로 그 생명에서 탈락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연합된 사람은 참교회에 항속적으로 속함으로 영생에 이르는 것이 보장됩니다. 참 믿음을 고백하고 그 믿음대로 사는 사람은 그 믿음에서 떨어져서 죽음과 영원한 형벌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연합은 영원 세계에서도 계속이 된다. 교회는 영원 세계에서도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원 세계에서도 그리스도의 교회로 존속합니다. 마지막 심판이 이루어지면 더 이상 교회의 형태가 아니고 새 인류 공동체가 된다고 생각하지만 새 인류는 그 머리이신 그리스도에 연합되어 있으므로 영원히 교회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 교재 136페이지 54문과 관련된 성경 귀절들이 136페이지에서 140페이지까지 많이 나오는데 주요 귀절을 몇 개 참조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고린도전서 11장 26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로마서 10장 12절 137페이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8장 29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138페이지 베드로전서 2장 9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 하심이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디모데전서 3장 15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사도행전 2장 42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고린도전서 3장 16절 139페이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로마서 10장 14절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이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에베소서 5장 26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마태복음 16장 18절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140페이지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요한복음 10장 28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1장 8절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이는 미쁘시도다. 베드로전서 1장 5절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도신경 가운데서 내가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나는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하나님 교회, 거룩한 교회, 보편적인 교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복음이 전파됨으로 이 복음을 듣고 성령 인도를 따라서 구원받고 함께 모인 거룩한 공동체 교회. 주님이 교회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끝까지 부활 영생 이르도록 끝까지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복음의 일꾼 되게 하시고 주님 일꾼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은혜 누리고 어려우나 또 환난과 곤고함과 핍박이 있지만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 주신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모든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